물 빠진 팬티란 말이야.
<laughs> 이게 뭐예요? 누나 어디 갔어요? 아, 옆에, 뭐야, 나쳐 들어왔다. 이것을 보십시오. 이것은, 독버섯이, 아! 독버섯이 생태계를 어지럽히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재배해 보겠습니다. 뭐야, 버섯 나옴. 두더지만 나옴. 버섯이 씨가 말라버렸네. 큰일 났다, 야. 나 20분씩.
내가 씨 좀 뿌리고 있을게. 뿌리고 있을게.
아니야, 아니야, 나온다, 나온다. 아, 누나, 버섯 나온다, 버섯.
나 열심히 없애고 있어.
잘 나오네. 렉 엄청 걸린다.
또 튀김.
큰일 났네.
다 없어져.
누나, 나 여기서 나올 수 있어, 근데?
힘내야
어머, 네.
힘내야.
지금 좀 나와도 되지 않을까? 으아! 나왔다. 안 돼! 그만 밀어! 안 돼! 안 돼! 버섯밭! 어머, 이거 다 두더지 때문이야. 나쁜 두더지들을 없애봅시다. 누나 저거 두더지 없애주세요. 어, 누나 물 빠졌다.
어,
<laughs> 됐다, 됐다. 빨리 두더지들 다 보내버려. 안 돼! 버섯은 가면 안 되지. 버섯은 안 돼. 내 버섯.
죽고 있어.
안 돼! 내 버섯 다 밟았어! 안 돼! 대시 포션도 내가 다 먹어. 이거 다 먹어버리자. <laughs> 포션 중독자. 이거 분노 쓰고 버섯 다 죽이자. 어때요?
너무 재밌다.
<laughs> 뭐냐. <laughs> 에피소드 원 가치 증명.
네, 네.
어? 저, 오, 분노 쓰면 팬티가 돌아오네요. <laughs> 님 이번엔 한번 가보자. 엥?
내가 없어.
빨리, 빨리 밟아봐요. 제가 아이템 좀 써줄까요?
네.
어, 저거, 안 돼! 안 돼! 안 돼! 됐다고요? 해봅시다, 해봅시다. <laughs> 오른, <laughs> 마음에 드네요. <laughs> 와, 누나 대시 <laughs> 들어온다.
너무 좋다. 버섯.